이게 복음이잖아. 오늘 청년들 막 세상에 깨지고 부모님 이혼하고 많습니다. 예, 여기 보면요. 제가 초면에 참 많은 간증을 하는데 순복음교회 서울의 권사님들 세상 형통을 말하잖아요. 그래가 잘 살고 잘 됐는데 뭐가 그 이혼을 해서 재혼했어. 그 권사님이 남편 이제 새로운 새아빠가 왔으니까 애를 낳았는데 애는 전 남편하고 컸잖아요. 이걸 미국에 데려다 놓고 교회 맡기고 간 거야. 애는 분노가 있잖아요. 교회는 왔지만. 아, 장로 권사님 아버지 엄마 이혼하고 엄마는 새 남자 날려 버려놨다. 아니, 교회 난장판 만들었습니다. 뭐 이것도 띄갖고 어디 버려버리고 이거 하려니까 옛날에 이 청년들이 많아가 코비드 전에는 이게 없어. 보니까 이제 교회에 대한 그 복수와, 근데 그게 그 애를 탓하고 내가 똑같이 세상 사는 것도 마귀다 이런 것보다도 아마 걔가 가는 교회는 목사님 그런 소리 들었나 봐. 근데 저는 좀 어리버리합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형통하심, 하나님이 하실 일, 하나님이 저 친구를 보내가지고 나를 시켜서 하실 일. 그게 이 잘라흐라는 이 히브리의 하나님의 형통은 우리 청년들한테는 복창을 시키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시고 일하시고 끝내신다, 끝내신다. 그게 하나님의 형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39장 보면요. 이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며 바로의 신하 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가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그를 사시라. 돈 주고 샀어요. 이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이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있으면서 그가 형통한 자가 이러는데 새 성경을 보면은 성공하고 이런데 그게 보면은 성공하시게 만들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우리를 보잖아요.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은 어떨까? 절에 다니는 사람은 어떨까? 절에 다니는데 더 잘 살아. 절에 다니는 사람들, 성당 다니는 사람들 큰 등 달고 초파일 가고, 우리 새벽기도 여기도 새벽마다 나와서 불공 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뭐라고 이야기할 수 없지만 자기 정성으로 물 떠놓고. 근데 이게 참 위험한 게 언제 어려움이 오고 자빠지고 할 때 하나님께 돌아가면 다행이에요. 다윗 멘트로. 다윗도 형통하다 그랬거든. 그 셀라흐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내가 끝내줬다. 내 하나님 잘 믿었어. 내가 왕이 되고. 그런데 어느 날 칼 들고 자기 죽이러 오잖아요. 회개로 가면 괜찮은데 오늘 하나님을 그렇게 목적을 두고 믿으니까 자살을 하고 이혼을 하고 망가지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은 3절에 그 주인이 보디발이죠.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고, 그게 요셉을 본 거죠. 4절 보니까 요셉이 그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으로 가정 총무를 삼고 그 소유를 다 그 손에 위임하니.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을 붙들어 놓고도 그래 교회가 잠깐 안 가는 게 교회는 내 좋다. 근데 야, 너 정말 예수쟁이인 것 같다. 잘하는 것 같다. 그럼 우리가 하는 말이 아 사장님 내 이 교회를 이 비즈니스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이것까지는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못 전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요셉은 6절에 보니까 주인이 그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임하고 자기 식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더라. 요셉은 역모 준수하고 하다. 아, 우리 지금 오늘 성도님 같이 이렇게 빛이 빡빡 났나 봐. 머리가 없으니까 뭐 반짝반짝 거리지 뭐. 근데 우리가 어디가 사람들이 인정해 줄 때 그때 조심해야 돼요. 나도 경험을 해보니까 이렇게 제가 큰 교회 섬겼는데 막 장로님들이 이쁘다 이쁘다 하는데 좋아갖고 이쁘지 그랬는데 보니까 부려먹으려고. 그 부리면 그 날짜 내니까요. 그 장로님 제일 먼저 앞장서가 쫓아내더라고. 우리가 어디 가든 하나님께서 나를 보냈다는 거예요. 어디로 가냐면은 모든 재산과 모든 건강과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셔서 사용하라는 건데, 제가 아는 목사님들, 주위 목사님들도 있는데 잘 믿었어. 새벽기도 잘 갔어. 선교지 열심히 갔다 왔어. 성지순례도 왔어. 당연하게 내가 가지는 걸 내가 누리는 거야. 이렇게 되니까 옆에 누가 힘들고 어렵고 이거 눈에 안 보이는 거야. 죄책감도 없고. 왜? 내가 했기 때문에. 다윗이 그렇게 시편 말씀에 살았던 걸 눈물로 회개하는 게 표현되어 있거든요. 근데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요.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이라는 것은 이게 문자로 보면 안 되잖아요. 예수가 어떻게 어린 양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가면 구약의 제사에 흠없는 자가 죽어야 되고 피 흘려야 되는 그것을 예수를 통해서 심볼이잖아요. 심볼. 침례 받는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예수 믿습니다 하는 것을 침례함으로 내가 사람들 앞에 선언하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 없다고. 할례. 그거는 구약의 의미 할례라는 것은 하나님과 약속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은 할례라는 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세례 줘도 되는데 왜 침례를 하나? 젊은 애들 물에 저 찬물에 갖다 퍼놔버리면 정신 번쩍 들고 날짜도 기억해. 근데 그걸 침례를 해요. 장로교 목사님. 자, 요셉에게 날마다 마지막 날 같은 신앙 고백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 사람은 웅덩이에 빠져도 감옥 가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종말론의 천국이라는 것을 여러 가지로 설명해요. 저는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을 때 이미 예수님 오셨어요. 그럼 하나님 나라는 임한 거죠. 그 이 교회가 하나님 나라예요. 가정이 하나님 나라예요. 언제가 끝이죠? 하나님 재림하면 끝이에요. 그럼 지금 하나님 나라고 비록 미국의 대통령도 있고 하지만은 주권자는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 근데 뭐에 따라요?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이 하나님 땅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헬라 보면 헬라의 convivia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이 잔치라는 이야기, 잔치. 그래서 예수님 혼인잔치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끼리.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고 죽으시고 우리가 성찬식 하잖아요. 피와 몸을 나누고 이거 뭐 이해를 못하지. 믿음이 없는 사람들. 이건 상징적이잖아요. 그 가정에서 부부끼리 어렵고 힘들어도 이게 삶이, 저는 이제 아내가 보실지만 아내가 음악을 해가지고 일하는 걸 굉장히 힘들어해요. 이제 음악은 아내를 30년 전에 만났는데 한 10년 전에 비즈니스가 맞추기가 참 힘들더라고. 이 음악하는 사람들하고 또 잘 사는 사람 집이니까 차도 좋은 거 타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맞춰줘야 돼. 근데 결혼할 때 그래 좋아했으면 책임져야지. 근데 10년 전에 사람이 마음이 좀 바뀌어가지고 아, 니도 좀 고생해라 이런데 한 15년 지나서 이제 이렇게 여자가 늙어가니까 좀 힘도 딸리고 유치원에서 선생도 하고 이랬는데 내가 목회하기가 좀 힘드니까 이제 유치원 선생으로 다시 갔단 말이에요. 근데 애들이 막 옷에는 뭐 많이 안 나오니까 옛날에는 한국 애들이 바글바글 했는데 요새는 외국 애들도 오고 이래요. 그러다 보니까 온 인종 가운데 문화도 달린 애들이니까 집사람이 영어도 부족한데 굉장히 힘이 들었나 봐. 힘드니까 스트레스 받으니까 자주 아픈 거지. 근데 목사니까 여기가 뭐 사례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내가 열심히 나도 일해서 벌어서 하는데 몸이 너무 힘든 거야. 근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남편으로 목사로 아버지로 보냈다는, 하나님 나를 통해서 가정을 교회를 이 세상을 복음 전하겠다는 그 찰라흐란 히브리의 단어가 들어가지 않으면은 이 셀라하가 나와버리면은 이 목사대가 잘 될 줄 알았는데 내가 이 여자 남자 잘 이래 돼버리면은 원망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닌 거야. 치사해져 버려요. 그 지금도 한국에 이제 장모님이 편찮으니까 그 장모님 전화해가 편찮아요? 어디 편찮아요? 진단서 보내 이럴 수는 없잖아요. 어디가 아픈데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아버지 아빠님은 아프다 그러면 아, 한국을 가고 싶어 하는구나. 남편분도 그런 걸 좀 알아야 돼요. 대충 이제 너무 넘어가지만 아 그렇구나 보내주고. 그러니까 이제 힘들죠. 밥도 내가 해 먹어야 되고 막 다리도 아프고 제가 57세입니다. 좀 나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스트레스가 몸에 들어와요. 당뇨도 있고 그러는데 근데 그런 삶을 내가 살면서 하나님을 더욱 만나니까, 제가 이전에는 큰 교회에서 부목사로 있었는데 월급도 나오고, 그때 내가 이야기하던 하나님하고 내가 이렇게 목회하면서 10년 이상 청년들하고 정말 잘 믿는 집안에 복받았던 집안 아들이 유배되다시피 그 아들이 뭐 뜯어가고 예배 괴롭히고 뭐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무엇을 하시는 건가? 우리가 어딘가에 보냄받고 결혼하고 직장생활할 때 이게 환경을 보면은 이해 안 되는 것들이 많은데 딱 본질로 돌아가서 하나님 나 여기 왜 보내셨죠? 돈 벌러 보냈나요? 우리 둘째가 간호대학을 다니는데 간호대학은 미국에 보니까 이 간호시험 칠 때까지 성적을 간호대학 성적으로 많이 쳐주더라고요. 그 간호대학이 졸업한 애들이 시험이 많이 안 되면 간호대학 퀄리티가 떨어지니까 간호대학들이 시험 치면서 다 걸러내. 근데 우리 딸이 거기 걸려갖고 거기는 뭐 점수가 C 나오면 아주 아웃시킨대요. 그러니까 얘가 간호보조원으로 이제 일을 하면서 크레딧을 쌓아야 되는 거야. 근데 나한테 이쁜 딸이 아니 저 비버리힐스에 막 어떤 백인 고급 호텔 가서 이제 23살 먹은 여자애가 그 똥도 갈아주고 닦아주고, 그 친구가 이제 공부만 하더라고. 아버지가 일을 해서 배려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아침에 좀 운동하다가 뭐 건강관리가 일도 해야 되니까 몸이 참 이 성전이 있어요. 그래 하다가 이게 자빠져가지고 다리에 힘이 없어 이빨을 다쳤어요. 그 이야기 듣고 우리 둘째 딸이 카톡에다가 아빠 나 일할 거야. 일할게. 네가 무슨 일을 하니? 근데 그거 보조원을 갔는데 그날 이제 집에 왔어요. 우리 집에 왔는데 야, 이제 자녀 있으세요? 예, 자녀 있으면 그거 느낍니다. 자녀 꼭 낳으셔야 돼요. 처음으로 그 이쁜 딸이 집에 왔는데 일하다고 그 간호보조원 옷을 입었는데 지금 생각 처음 가니까 이제 막 추리닝 시키는 애들이 막 핫타임도 좋겠죠. 어디 가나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똥을 다 덮었었나 봐. 똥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이 딸은 아빠한테 그냥 불쌍하게 안 보이려고 웃으면서 그러는데 아, 그래 왔니 고생 많니 하고 내 방에 들어갔는데 엄청 울었어요. 진짜 내가 이 목회를 때려치우고 내가 세일즈를 잘할 건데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마음 수없이 들어와요. 근데 그거를 넘기는 게 은혜야. 하나님께서 너 내일 주일이다. 말씀 준비해야지. 우리가 그 공격이 마귀가 입에 피를 흘리고 눈을 까짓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과 우리 공동체의 환경을 통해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뭐 지옥을 가서 봤다, 뭘 어떻게 했다, 천국이 어떻다. 이 다 너 오늘 우리 마음에 지옥이 천국이 왔다 갔다 해요. 그 말씀 때문에. 내가 그 딸에게 에밀리, 아빠도 목사지만 너도 목사야. You are pastor because 목사는 다 보냄받은 자야. You are there Because not money. Because 아빠가 이야기했지. 찰라흐 하나님의 형통하심. 근데 이제 아빠가 밥만 먹고 이런 이야기 하니까 그거 그래도 안 믿는 자녀들 있잖아요. 목사 아멘. 그 걔가 힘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6개월 지났는데 요새는 지가 이제 추행하는 애들이 막 갈구고 그러는 것 같아. <laughs> 그러지 마. 너도 덮었을 때 있었는데 그러다 덮어씌우면 안 되지. 네. 우리가 그렇게 다 그런 인생을 삽니다. 사는데 요셉도 그래도 우리보다 좀 나은 것 같아요. 하나님이 다 사랑하시지만 좀 밀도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떤 목사님은 큰 교회 보내시가 뭐 월급 2, 3만 불 받게 하시고, 그 목사가 또 어디 가서 세미나 한다 그러면 그것도 나 열받지. 지가 잘해서 잘하는 거 아니거든. 박 목사 까불지 마. 닌 여호나 그가는 똑같아. 내가 그거 가면 더 잘해. 우리는 보냄받은 것이야. 이게 이제 목회자가 잘못 셀라흐라는 이 세상의 형통, 다윗이 박살났던 이 내가 네버, 네버라는 내 절대 어려움이 없을 거라는 이 고백하는 형통은 굉장히 위험한 종교죠. 그래서 오늘 젊은 애들에게 너희도 오늘 가는 그곳이 요셉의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된다. 말씀은 지키고 안 지키고 아니라 나타나야 된다. 자, 7절 봐라. 그 후에 그 주인의 처가 요셉에게 눈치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처에게 이르되 나의 주인이 제반 소유를 간섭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임하시나 이 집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셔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잖아요. 말씀을 주셨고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이걸 하고만 난 뒤에 은혜가 많다 그러면 삶이 고달픈 거예요. 힘든 거예요. 원수를 사랑해보면은 원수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다. 하나님의 방법에서. 근데 오늘 교회가 잘못돼가지고 십자가에서 모든 죄사함 받고 천국이 그러니까 오른손은 없어. 왼손만 있어. 저는 이거를 멤버들에게 수없이 반복하죠. 너희들이 접시에 샐러드를 담아오러 가는데 나는 우리 아내가 아침에 샐러드 내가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는데 우리 아내가 물어본다. 당신 그 접시 씻었어? 근데 씻어갖고 주방에 올려져 있으니까 남자들은 그래요. 다 다르겠지만 또 우리 친구 중에 깔끔하게 몇 번 닦는 사람도 있더라고. 그건 좀 털털해가 그냥 꺼내가 에이 담아요. 담는데 아내가 그 씻어서 가는데 마음이 조금 찔리지 목사인데 그래도 말은 씻었지. 진짜로 진짜로 이러고 그냥 갖다 주고 후딱 나와요. 우리가 샐러드가 깨끗하지만은 그릇도 깨끗해야 돼. 너희들이 문신을 하냐 뭐 술을 먹느냐 나 그걸 죄다 아니다 떠나서 성삼위 하나님을 통해 우리가 성령이 임하시는데 이게 성전 아니냐.
이게 성령께 들어와 있는데 이게 당연하게 깨끗해야 되지 않겠니? 근데 세상에서는 몸을 더럽게 만들고 분리를 시킨다. 이게 이단이야. 너희들 문신하면 이 성전이, 야, 교회에 여다 누가 와서 갱멤버가 칠하면 우리 마음이 좋아 안 좋아? 칠한다고 내가 뭐라 그러진 않지만 이게 칠하면 어떻게 되겠어? 깨끗하지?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야, 요셉 간음이야. 간음이 성경적으로 뭐지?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다 간음이야. 네 예배 안 와? 간음이야. 너 기도 안 해? 간음이야. 남을 나보다 낫게라고 여기라고 말씀하는데 내가 좀 힘이 있고 돈이 있다 남을 우습게 간음하는 거야. 여기 나오는 모든 여자의 간음은 신랑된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된 교회야. 그 간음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성적인 간음이 아니라 신앙적인 간음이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형통을 믿으면 우리 사는 곳에서 절대적인 신앙 고백이 나와야 돼요. 저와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오늘 힘들고 어려워서 찡찡거릴 거예요? 결혼한 친구도 있어요. 여러분 아내한테 큰소리 치는 이유가 뭐예요? 치사하게 같이 먹고 살면서. 또 아내는 남편이 힘든 걸 알면은 기도하면서 같이 살잖아. 같이 먹고 살고 이 교회도 그리스도의 그 예수 피와 살을 나눠 먹잖아. 그 주안이 하나님 나라잖아. 가정도 그렇게 살고 공동체도 십자가 예수님 못 박은 자들 알지 못한다. 너희들 지내는 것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구박하고 핍박할 때 너희들이 예수 믿는 삶이 돼서 그들에게 떠난 자리가 아름다워야 된다. 내가 한국 지하철 보니까 지하철 가서 남자 화장실 앞에 딱 보니까.